탄젠트 알파하고 탄젠트 베타래잖아. 그럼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베타가 두 근이잖아. 두 근의 합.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4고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잖아. 두 근의 곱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2잖아. 이 두 놈 알아. 그럼 우린 뭘 구할 수 있냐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할 수가 있어.
밥을 또 두 개 말아 먹어. 밥을 두 개 말아 먹어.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잖아.
그럼 쟤랑
근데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1 빼기 빼기 1이니까 2분의 4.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가 2잖아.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런 얘기는 탄젠트가 밑변분의 높이니까 여기가 1일 때 2일 때 이 각의 크기가 알파 플러스 베타는 거야. 그럼 이 길이가 루트 5잖아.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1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은 얘를 네모라고 한다면 네모는 제곱이지. 그래서 5 루트 2. 야, 이거까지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루트 5잖아. 그럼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루트 5분의 1인 거지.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각을 어떤 식으로 생각하면 되냐면 요 각이야. 여기다 알파랑 베타랑 더해주면 얘랑 얘랑 더해주면 이 뭐야 90도지. 얘랑 얘랑 더해주면 170도고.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90도보다 크고 270도보다 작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2, 4분면과 3, 4분면이야. 그럼 2, 4분면과 3, 4분면에서 코사인은 뭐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개 붙이면 되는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그림이 사실 그림이 아니고 이만큼 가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서 이렇게. 어쨌든 그래서 당연히 여기서 그랬어요. 여기서 3, 4분면에서 그랬어요. 탄젠트 플러스니까 3, 4분면에서 이만큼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얘기야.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 코사인 2분의 1. 어쨌든 그래서 이해가 됩니다. 알았어? 근데 그림을 이렇게 풀어도 상관이 없다.